오늘 해볼 거는 비빔면을 치즈 한번 해볼 거는 치즈 조금 먹어보는 이게 저지방 치즈라고 편의점에서 1200원으로 팔던데요. GS25. 왜 아니 이거 물이 끓고 있는데 한번 여기에 사용설명을 읽어볼까요? 제가 읽어드릴게요. 제품 특징 매콤한 마늘과 홍고추, 새콤한 사과 가지, 달콤한 양파가 함유된 사장님 안돼! 엄마! 행복나무를 제가 좀 말썽쟁이라서 여러분들. 아이고. 또 지금 밥 먹고 있습니다. 보자. 먼저 지금 까볼까요? 영양성분 당류가 12. 꽤 높네요. 거의 음료수랑 안 먹고 특이하게 여기 하는 게 젓가락 있죠? 제품을 보면 이 면이 되게 얇고요. 비빔면이죠? 이게 하나가 들어있습니다. 비빔면, 비빔스프. 지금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한번 면을 시작해보자. 다른 면보다 얇는데 삼각김밥은 물려 먹었어요. 이제 물을 부어볼까요? 면은 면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거 몇 분 데워야 되냐면 하나 몇 분 데워야 되냐면 3분. 3분이면 되게 다른 거죠? 다른 건 다 4분 한데. 원래 불닭볶음면 하려고 했는데 그건 매울 것 같아서 이거 하게 되었네요. 저희 토디마TV 오늘 공포특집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아니 저희는 아니라 제가 해야 될 말이죠. 이거는 야, 아, 스카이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저희 아버님 오셨나봐요. 잠깐 일신경에 놓겠습니다. 지금 계속 하는 데는 안 되거든요? 어떻게 된 일이죠? 이거는 이상한 일이야. 지금 좀 됐네요. 숙제는 없는 보약치기지. 에이, 물이 다 빠졌죠? 그러면 물 버리고 아랑짱 비켜. 아랑짱 호박이 나이키 홈셋. 아랑짱 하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. 오, 여러분들 면에 다 쏟았습니다. 미쳤는데 아랑짱 비켜. 이거 그 한 명 때문에 제가 고생을 해야 되나요? 아닙니다. 아이고, 물로 어차피 먹을 거니까 먹을 수 있게. 죄송합니다. 아, 니 때문에 지금 면도 아프고 이게 무슨 일이야, 알아. 어, 뜨거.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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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어, 잠깐만요. 됐다.